반갑습니다. 하루한장 명리 스텝 오 기초다지기 십육 강 오늘 을미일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지금 이거 두 번째 찍고 있습니다. 자, 이번 학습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링크해 드리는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pdf 파일 다운받으시고 쓰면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전에 을미일주를 쭉 찍어서 올렸었는데요. 계속 이 어, 미토의 지장간 기토를 정재라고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뭐 정신이 나갔나 보죠. 자, 그래서 이거 편재 아닌가요? 댓글이 어, 달렸는데 아유, 이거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 댓글 잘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을목일간을 가지고 일주에 대해서 계속하고 있는데요. 을축, 을해, 을유까지 저번 시간에 했었고 오늘 을미 할 거고 을사, 을묘가 남았단 말이죠. 을미는 일지 편재입니다. 제가 계속 정재라고 말해가지고 아우 바보 같네요. <laughs> 자, 이 을목이 미토를 만났을 때, 자, 을미 일주의 특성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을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자, 갑 다음에 을, 그리고 병이다, 그죠? 그래서 갑목과 병화 사이에 있는 이 을목은 어, 바람과 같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고, 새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어떤 역마, 뭔가 확산을 원하는 그런 모습들이었다, 그죠? 초봄의 그런 들썩거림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테고, 자, 미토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사오미라는 이렇게 화의 끝자락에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미토 다음에 이제 신유술 금의 계절로 갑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미토는 이제 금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금목이 반대였죠. 그래서 미토에서 이 목들이 입묘, 입고되었던 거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미월이면 칠월이다, 그죠? 뜨거운 계절에, 자, 미토의 글씨를 보면 목의 성장을 그만해라, 그만해라 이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그만 성장해야 하는 이 미토의 조열한 땅 위에 있는 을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을목이 이 목극토에 대해서 또 생각해 봐야 될 텐데, 물론 천간은 천간끼리, 지지는 지지끼리 작용을 다 한다지만, 이렇게 간지 관계에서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이 덩어리로 이해하기 위해서 목극토 이런 표현을 쓰기는 합니다만, 천간은 천간끼리, 지지는 지지끼리 일단 어, 다르게 작용하는 거예요. 일단은 뭐 그냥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자, 을목은 이제 어, 이 미토라는 편재 위에서 뭔가 이 활동하고 뭔가 확장해 나가고자 하는 그런 어떤 성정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이 미토라는 환경이 목 그만 성장해라, 그만해라. 자, 그래서 이 확장의 한계를 설정해 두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을목 이 봤을 때 이 미토라는 이 지지는, 자, 이 모든 목기운과 화기운의 경험을 담고 있는, 자, 그런 을목이 이 지장간에 들어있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험 한 바이고 능숙하게 다룬다 이런 표현을 썼었다, 그죠? 자, 그래서 그 분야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상식이 많고 박학다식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몰라도 아는 것 같은 것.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음, 힘들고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제 꿈을 버리지 않고 희망을 버리지 않고 이런 모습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어, 뭔가 이런 한계를 설정해 둔 데서 낯가림이라든지 뭔가 부끄러워한다든지 겸, 겸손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혼재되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강헌 선생님 책 명리라는 책에 보면 이 을미일주는 타인을 이해를 잘 하지만 그것이 표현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어, 오해를 많이 산다. 그래서 뭔가 자신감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가 적혀 있었던 것이 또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일단 이 간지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을목으로 끝나는 것은 오로 끝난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자, 이렇게 여섯 번 우리 반복하고 있죠. 천구백오십오, 천구백육십오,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을의 한 사이클이 이렇게 끝이 나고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새로운 을이 시작한, 새로운 육십갑자가 이제 시작된 거죠. 갑자에서 그 다음 을축이 된 것이다. 그죠? 천구백구십오 년, 그리고 이천오 년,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오 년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을축이 이 편재를 다루는 것, 을미가 이 편재를 다루는 것을 이야기할 때 을축은 이제 안전을 우선하고 이제 확인해 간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자, 을미는 경험한 바가 있다, 뭔가 능숙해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이때 다른 글자들을 또 같이 봐야 되겠죠. 을미가 진짜 그 경험과 능숙함이 진짜 그 끝자락에 달았다 이렇게 해석하기만 단정 지을 수는 없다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뭔가 이 뭔가 자신감 넘치는 그런 모습, 뭔가 희망이 있어 보이는 모습, 꿈, 꿈을 먹고 사는 모습, 뭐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을 텐데, 자, 하지만 을목이 미토라는 이런 땅에 앉아있다. 쉽지 않다는 것이다. 그죠? 목의 고, 묘고지다라는 것. 그래서 어, 뭔가 힘들지만 버텨나가고 그 버티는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을미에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을해에서 자기애라든지 겸손이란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자, 을유 저번 시간에 선명하고 어, 의연한 어떤 모습에 대해서 그 편관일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을사가 연결하는 모습, 을묘가 한 목의 완전체 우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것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찍으니까 뭐가 말이 어버버버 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주 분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을미해서 편재지요. 자, 그래서 일지 편재의 특성해서 우리가 일지가 편재였던 것을 적어보면 갑진과 갑술이 있었죠. 자, 이 갑진과 갑술이 많이 달랐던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을축과 을미가 있다, 그죠? 그래서 을축 저번에 했었고 오늘 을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인과 어, 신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딱 적어놓고 오늘 을미에 대해서 할 건데요. 자, 일지편재에서 우리 적극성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본능대로, 그리고 자유를 추구하는 모습들, 그리고 실증을 잘 느끼는 모습, 이런 것들, 그리고 아주 넓은 영역을 가, 관여하다 보니 상당히 이제 사람이 꿈이 커 보이는 그런 모습, 모습들, 그리고 흥이 많고, 그리고 예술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미토의 지장간에는 정, 을, 기가 있는데요. 정화가 이제 식신이었고, 을목이 비견이었고, 제가 이 부분 때문에 다시 찍고 있죠. 자, 기토가 편재입니다. 제가 이걸 다시 찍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사, 이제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단계인데 헷갈리게 <laughs> 만들 것 같아서, 자, 편재 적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비견이 식신을 생하고 식신이 또 재성을 생하네요. 그래서 어, 식신생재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을미일주 같은 경우는 열심히 일을 해서 식신활동을 해서 재를 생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만약에 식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비견과 편재 사이에서 우리 군비쟁재 앞에서 배웠다, 그죠? 자, 그런 어떤 쟁제의 문제들을 또 요 요 지장간에서 이야기를 또 할 수가 있겠죠. 자, 정을기 해서 비식재가 다 있기 때문에 식복을 타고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식, 식신으로 이렇게 어, 활발히 활동해서 자수성가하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십이운성에서 미토에서 을목은 양지가 되는 것이죠. 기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양지에서는 항상 교육과 성장에 대한 필기를 했었고, 키우다라는 어떤 키, 키워드와 내공을 기르는 단계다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양지이다. 어, 그리고 지장간에 정을, 을, 기가 있는데, 자, 미토에서 정화는 관대다, 그죠? 관대가 되고, 을목은 어, 똑같이 양지가 되고, 기토도 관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이 기토 편재가 <laughs> 기토 편재가 이제 관대지에 놓여 있으니 이 재가 이제 어, 상당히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을미일주는 재물을 상당히 좀 추구하고자 하는, 재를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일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정재는 무토이지요. 자, 무토가 이 미토에서 이제 쇠지가 된단 말이죠. 자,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배우자 궁에 배우자가 들어있고, 게다가 쇠지이네요. 자, 그래서 어, 좀 괜찮은 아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여자 입장에서 정관은 을경합해서 경금이 되는 것인데, 경금은 미토에서 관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을목이 경금이 이렇게 잘 발달해 있다. 자, 그러면 뭔가 이제 음, 을경합해서 이제 어, 경금의 어떤 간섭을 받기는 하지만 내가 뭔가 거기에 이제 무뎌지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불편함을 인정하고 어, 이런 경금에 이제 스며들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또 한번 유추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진토와 사화가 공망이 되고요. 자, 그래서 진토 정재, 그리고 사화 상관, 이런 어떤 재와 이 상관에 대한 이런 어떤 어, 아쉬움, 우리 여기서 갈망이라는 표현을 공망에서 이야기를 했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을미일주 같은 경우는 이제 지장간에 을목 비견이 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타인을 좀 이렇게 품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도 가지고 있고, 게다가 근왕하게 되면 이제 주변을 많이 보살펴주는 그런 어떤 일주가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어, 이제 좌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정화 미토 되어져 있네요. 양궁에 자, 정화가 대로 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미토 모가 그만 자라라 하는 이런 목의 묘고지에 있는 을목이기 때문에 뭔가 낯가리고 부끄럽고 뭐 이런 모습도 있지만 이 또 나의 어떤 경험치가 녹아든 을목이기 때문에 내가 다 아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나오는 식신은 뭔가 자신감 있는 말빨 이런 것이 될 수 있을 텐데, 이런 어떤 식신, 내, 나의 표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할인업에 종사한다든지 말을 하는 교육이나 상담 이런 쪽이 어, 직업성이 어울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혹은 의료라든지, 자, 어쨌든 뭐 지금 앞에서 우리가 봤듯이 식신생재해서 이제 사업을 한다든지 뭔가 자영업을 하는 것도 이 을미일주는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자, 그 다음 양궁의 을목이 양으로 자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음, 비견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죠? 비견을 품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할인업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했었고, 어, 남의 일도 내 일처럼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이 을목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을미뿐만 아니라 이 을목이라는 이런 그 글자가 이제 어, 다른 사람의 어떤 마음에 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성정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어, 앞에서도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형제나 동료를 품을 수 있는 사람이죠. 자, 내가 품을 수는 있는데 내가 그 밑에 들어가고 하는 건 좀 하기 싫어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또 이게 비견이기 때문에 음, 게다가 목의 고기 때문에 쟁제에 대한 갈등이 내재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재탈에 대해서 어떤 군비쟁제에 대한 상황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토 역시 정화랑 이 십이운성 같이 가니 양궁의 관대로 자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이제 기토라는 이 편재가 편재가 어, 아내라고 봤을 때 관대하고 있으니 뭔가 영향력이 어, 크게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 재성이 관대에 놓여 있기 때문에 아까도 우리가 봤지만 재물을 상당히 추구하는 모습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재물을 추구하다 보니 뭔가 근검 전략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갈게요.
자, 정을기 안 본다 하고 신미, 계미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양궁의 신미 같은 경우는 양궁의 어, 쇠로 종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사실은 이 을목 입장에서 신금은 뭐 부, 부담스럽다, 그죠? 부담스러운 글자인 것은 맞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 어, 이 관이 이제 음, 어, 나를 좀 힘들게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이것이 뭐 하루 잘 다스린다거나 아니면 신금이 뭐 임수를 생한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 자, 교육 관련 아까 전에도 교육이라는 이야기를 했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관을 세우는 것이 어, 뭐 성공적으로 이끌면 이제 많은 부를 연결시킬 수 있을 것이고, 자, 사실은 이, 이 관이 이게 쇠지에 있다든지 아니면 경금 같은 경우는 관대지에 있었다, 그죠? 그래서 이 관이 상당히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남자 같은 경우는 자식이 똑똑하다든지 아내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여자 같은 경우에서도 이 을미일주의 남편은 좀 그래도 이제 어, 좀 이렇게 높은 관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경금이 만약에 운에서 들어온다 라고 하면 을목들이 이제 경금을 향해서 막 이렇게 합을 하려고 하겠죠. 쟁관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자, 그래서 경금운이 오면 이런 을미일주들은 뭔가 새로운 이성을 만난다든지 아니면 승진을 한다든지 직장에 변동이 있다든지 이런 어, 일이 있을 수 있으니 경금이 오는 해들을 또 잘 볼 필요가 있겠다. 자, 계미 같은 경우는 양궁의 묘로 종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인성이 묘지에 들어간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뭔가 공부를 훅 들어가 가지고 계속 궁둥이 붙여서 할 수 있는 어떤 집중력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자, 그런데 어머니가 보이지 않는 곳으로 간다 이렇게 또 해석하게 되면 어머니와 좀 빨리 떨어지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뭐 유학, 이런 유학을 보낸다든지 뭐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말이겠죠. 자, 그 다음 을미, 정미, 기미 앞에서 봤지만 다시 보게 되면 어, 어, 목의 고지다, 그죠? 목의 고지. 그래서 비겁이 이제 어, 입묘, 입고되는 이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이제 자기가 그들을 품었을 때 대표가 된다든지 지도자가 된다든지 이런 어떤 야망을 품을 수 있는 것도 을미일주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하지만 비겁이 이렇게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쟁제의 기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 잘 기억해 두시고, 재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큰데 이게 또 비견겁재가 이렇게 중중하게 이렇게 운에서도 오고 이랬을 때 뭔가 음, 배신을 당하는 일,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쟁제의 기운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질투를 한다든지 경쟁심이 있다든지 어, 지키려는 마음이 크다든지, 자, 그런 어떤 마음들로 인해서 뭔가 계산이 빠르고 이런 어떤 어, 기질이 나타나기도 한다라는 거 정리를 해두고 갈게요. 자, 그리고 이제 병화가 쇠지가 되고 정화가 간대지가 되죠. 그래서 을미일주 같은 경우는 이 식상이 상당히 강력하게 작용할 수 있는 일주입니다. 자, 그래서 식상을 사용해서 성실하게 일했을 경우에, 자, 이 비견이 아까 전에 봤지만 식신을 생하고 식신이 이제 재성을 생하는 이런 구조였다. 그죠? 비식재의 구조. 자, 그런데 이 식신이 만약에 이제 아주 약하게 되는 그런 또 다른 글자에 의해서 식신의 역할이 어, 무력하게 되어버리면 쟁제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자, 기미라고 해서 재성을 이제 어, 힘이 있게 만든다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어, 무토 정재도 쇠지에 있고 기토 편재도 이제 관대지에 있으니 어, 재의 역할이 크다. 그래서, 그래서 실리를 추구하려고 하고, 그리고 성공의 기운, 재적인 성공의 기운, 이것이 크게 나타난다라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을미일주 특성 정리 한번 더 보고 갈게요. 자, 일 번 우리 을목이라는 일간이 미토라는 목아 그만 자라라 하는 이런 묘, 목의 묘고지에 놓여 있다. 자, 을목은 펄펄 날아다니는 바람과 같은 그런 어떤 자유분방함을 원할 텐데요. 자, 그런 어떤 역마성을 원할 텐데, 이 미토도 사실은 역마이기는 한데, 자, 이 미토는 사오미 해서 조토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당히 조열한 토양이지요. 자, 그래서 여기서 내성적인 어떤 모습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참, 상당히 차, 이 상반된다, 그죠? 우리가 항상 어떤 사람이 나는 어디 잘, 뭐 누구 만나면 잘 적응하는 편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 사람이 어, 어디를 가느냐에 따라서 또 그 적응 정도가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가 자유분방하다고 해서 어, 외향적이다 이렇게 연결시킬 수는 없는 부분이다, 그죠? 사람이 얼마나 다양합니까? 자, 그래서 적극적인 어떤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자, 여기서 이제 어, 뭔가 주체성을 가지고 미토의 근을 하고 있다, 그죠? 게다가 어, 내가 뭐 경험해 본 것 같은, 아는 것 같은 느낌, 박학다식, 내가 아는 영역에서는 나는 경험이 많다, 이런 모습들을 의미에서 읽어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뭐가 그만 자라라 했단 말이죠. 내성적이고 낯가림이 심하고, 또 어, 겸손한 모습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자, 그래서 이제 자신감이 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또 저기 강헌 선생님 책에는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을미일주에서 자수성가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우리 비견이 식신을 생하고 식신이 재성을 생하는 이 비식재의 구조에서 식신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 을미일주는 땀을 흘려서 일하는 것이 중요하고, 자, 그리고 식신이라는 어떤 표현 활동을 통해서 그것이 이제 활인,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활인이라든지 상담 혹은 어, 식산생재해서 자영업 사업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세 번째, 우리 여러 번 얘기했지만 다루는데 경험해 본 것 같은 것, 그래서 뭔가가 이 사람이 하면 능숙해 보인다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음, 뭔가 공간 감각도 있어서 길도 척척 잘 찾고 처음 가는데, 그리고 처음 가는 동네에 적응도 잘하고, 처음 간 집단에도 적응을 잘하고, 뭘 시켜봤더니 뭐 한 몇 달 배운 사람처럼 하고, 이해력도 빠르고, 이런 것이 이제 을미일주가 가지는 특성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척척 잘 되다 보니까 뭔가 이 자기가 뭔가 이렇게 큰 것을 이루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어떤 어, 어, 자기, 자기애라고 할까요? 자기를 믿는 마음, 이런 것들이 크다는 것이죠. 꿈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수가 있어서 조열함을 해결한다. 그러면 이 미토에 있는 을목은 좀 이렇게 어, 성급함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런 것들을 누그러뜨리고 차분하게 만들 수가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자, 그리고 금이 있는 경우, 특히 연주나 월주에 금이 있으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겠다. 직장 생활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을목은 갑목을 정말 좋아한다는 것이다. 그죠? 자, 갑목은 을목에게 있어서 의지처가 될 수도 있고, 자, 어떨 땐 보면 글자에서 을목이 여자면 갑목이 남편이 되는 그런 어떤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미토의 지장간 기토와 갑기합을 하려고 하니 뭔가 쟁제에 있어서의 문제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겠다. 이런 것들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식상의 활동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다. 그죠? 그래서 병정화의 활동에 대해서도 주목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두 번이나 이거를 찍게 되네요. 아, 이 실수 없이 꼼꼼하게 하고 싶었는데, 음, 어쨌거나 어, 댓글 남겨주셔서 제가 이것을 캐치하고 다시 할 수 있어서 어, 정말 다행이네요. 을미일주 잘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